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해당 목적물이 되겠는데요. 여기 보면 세 개 동의 빌라가 있죠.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오늘은 백삼 동에 백일 호하고 이백이 호가 나와 있습니다. 옆에도 대성 루첸이라고 빌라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차장은 상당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가 백일 호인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맞네요. 여기가 이제 백일 호입니다. 백일 호. 자, 백일 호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백이 호가 되겠습니다. 자, 방의 모습입니다. 저쪽 방의 모습이고, 자, 저쪽 보니까 거실의 모습인 듯 하고요. 일부 이제 결로가 있어서 도배는 해주셔야 되겠죠. 뭐 그 외에는 뭐 깔끔해 보입니다. 전기가 다 빠졌네요. 아, 여기가 타일이, 예, 여기가 백일 호 앞이 이제 부분적으로 이렇게 깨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뭐 내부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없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 요게 이백이 호입니다.
백일 호까지. 뭐 아파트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긴 한데요. 뭐 관리를 잘하면 깨끗해질 것 같아요. 저희 판단에는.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연초면 오비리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빌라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질적인 가용 면적이 한 이십이 평 정도 되는 그런 다세대 빌라 경매 물건이 되겠는데요. 어, 일전에 여러 개 물건이 나왔는데 다 매각이 되고 두 개가 남았습니다. 현재 백삼 동에 백일 호하고요. 그리고 이백이 호가 경매 물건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이제 준공이 돼 있고요. 안에는 뭐 특별한 짐이나 점유자는 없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보시게 되면 총 세 개 동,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이렇게 있는데, 진출입로 기준으로 가장 가까운 백삼 동에 이제 두 개 호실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외관상으로 상태 비교적 양호하고요. 한 칠, 팔 년 됐지만 주차장도 이제 넓디 넓어서 세컨용으로 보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특히 해당 물건은 오비 일반 산단하고 한내공단 사이에 있기 때문에 매입해서 임대로 주기에는 용이할 것 같아요. 물론 현재 가격이 워낙 싸서 조금 얹어서 파는 것도 조선경기가 조금 돌아왔을 때 한번 해볼 만한데, 일단 재매각 부분은 차치하더라도 내가 세컨용으로 또는 조선경기가 조금 돌아왔을 때 임대수요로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는 비교적 양호합니다. 자, 보시면 일 층 복도에 이렇게 타일이 이제 깨져서 이제 일 층에 백삼 동 일 층은 입찰을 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요 타일이야 공동 분담금을 내 가지고 붙이면 되고요. 내부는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세대가 실제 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전기계란기를 다 떼갔더라고요. 이제 경매로 한 분, 두 분씩 이제 낙찰되면서 추후에 이렇게 관리비를 조금 모아서 이런 거 정비를 하시면 되겠죠. 내 안에 호실, 해당 호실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내외관상 큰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백일 호 올라가는 요 계단 부분에 백일 호 옆에 여기 이제 타일이 깨져 있다는 얘기고요. 이백이 호 쪽은 문제 없었고, 그 외에 요 계단이나 외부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참고로 백일 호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창문을 통해서 살짝 본 이제 내부 그림인데요. 여기 뒤쪽에 이제 베란다 공간이 있었고요. 여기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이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방 하나, 요쪽에 이제 방 두 개, 가운데 욕실, 요렇게 해서 방 두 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좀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 상태는 꽤 양호해 보였습니다. 물론 오랫동안 문을 닫아둬서 결로들이 중간중간 좀 보이죠. 뭐 도배하면 되니까 환기해주고, 그 외에는 뭐 아주 상태는 양호해 보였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요거는 이제 작은 방에서 담은 그림인데요. 그러니까 요쪽 방이 되겠죠. 요쪽 방. 자, 보시면은 작은 방의 이제 모습이 되겠고, 요 가운데가 이제 욕실, 요 안쪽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들어가서 백일 호에 들어가서 거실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안쪽으로 여기가 안방이고요. 그 다음에 요 뒤쪽에, 안방 뒤쪽에 작은 방이 있고, 그 사이에 욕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지만 구조상으로 맞아 보여요. 방 두 개, 욕실 하나, 요 가운데 거실, 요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층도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한내공단 있고 오비 일반 산단 있거든요. 그 사이에 물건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거제 시내까지는 차로 한 오 분 정도면, 오, 육 분 정도면 거제 시내까지 올 수 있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확대를 해보시면 여기 한내공단 있죠. 그리고 오비 일반 산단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조선업이 조금 이제 회복이 되어가는 분위기인데 인구가 조금씩 외국인부터 해서 내국인까지 점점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어, 추후에 이제 이런 곳이 이제 활성화가 될 것이 이제 확실시 되다 보니 이 물건, 그 사이에 있는 이 물건도 나중에는 임차가 좀 되고, 뭐 당장 현재로서는 세컨하우스용으로 보고 그렇게 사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지금 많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비교적 상태도 양호한 데다가 가격이 이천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저희가 안내를 드립니다. 자, road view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올라오는 길이고요. 자, 요렇게 산 중턱 위에 산을 깎아서 요렇게 만들어 둔 빌라입니다. 여기도 이제 빌라가 두 채가 있고요. 오늘 물건은 요쪽에 있는 거. 요게 지금 세 개 동인데 요게 지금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차 공간 넉넉하고요. 주변이 이렇게 좀 뻥 뚫려 있어서 개방감은 좋은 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물건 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가는 없어요. 십사 년 분양 당시에, 이게 십사 년에 이제 준공됐거든요. 분양 당시에 일억 천, 일억 뭐 이천까지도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해가 바뀌니까 구천만 원대 이렇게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예 이제 거래 이력이 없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제 경매로 낙찰된 게 삼천오백, 육백 그렇게 좀 낙찰이 됐고요. 현재는 물건번호 일 번하고 사 번이 남아 있는데 둘 다 백삼 동입니다. 자, 일 번이 백일 호입니다. 백일 호 아까 보셨던 왼쪽에 요거, 요게 백일 호인데 한 이십이, 삼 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감정이 칠천백인데 이천삼백까지 떨어졌어요. 너무 많이 떨어져서 저희가 현장을 좀 다녀왔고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뭐 세컨용이나 실사용용도, 실사용용도는 뭐 부부내 두 분, 뭐 이런 분들이 보실 분들, 그렇게 좀 활용하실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 임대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을 만한 위치입니다. 좌우에 공단이 있어서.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전입자도 뭐 특별하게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뭐 특이사항 없죠, 그죠?
다만 이게 공용 관리비 중에 뭐 전기세, 물세 요런 것들이 좀 밀려 있을 텐데 이 부분은 낙찰자분들, 소유자분들 의견 취합해서 십실반 모아서 좀 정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 계량기가 다 떼져 있습니다. 각 호실별로. 자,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 자, 물건번호 사 번 같은 경우는 이백이 호입니다. 자, 올라가서 오른쪽이 되겠죠, 요거. 자, 평수 동일하고요. 마찬가지 이천사백까지 십이월 십일일 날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뭐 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세컨용으로 부부내 두 분이서 쓰기에 좋은 이제 물건이 되어 있고요. 백일 호하고 이백이 호하고 이렇게 나와 있다 보시면 되고, 이천만 원대니까 싸죠, 그죠? 건물의 상태도 비교적 양호한데, 그리고 공단 사이에 있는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고 입찰 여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대리입찰 의뢰하실 분들은 저희한테 의뢰 주셔도 됩니다. 이거는 뭐 명도가 크게 필요할 것 같지는 않아서 대리입찰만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